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시의 향남중학교 삼 학년으로 재학하다가 미국 서부 오리건주에서 십 개월간의 교환학생을 마치고 저번 주 일요일에 들어온 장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이제 제 오늘 테마는 불안이가 미국 가서 기쁨이가 된 비결인데요. 사실 저는 인사이드 아웃 투를 아직 안 봤어요. <laughs> 이제 곧 볼 거고요. 어, 여러분은 십 개월이 긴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원래 이게 되게 긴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끝나고 나서 보니까 너무너무 짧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십 개월이 너무 행복해서 짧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항상 행복하지는 않아서 그 대답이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확실한 건 행복한 날이 슬픈 날보다 많았고 이제 특별했던 날이 평범했던 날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기쁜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십 개월간 교환학생으로 어떻게 살아갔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름이랑은 아까 말씀드렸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자연에 관련된 것들, 원래 꿈이 해양생물학자였어요. 그리고 책 읽기도 좋아하고 그림 그리기도 좋아하고, 이제 싫어하는 것들은 나태해지기. 원래 이게 운동이 있었는데 운동을 진짜 싫어했어요. 막 마르고 근육도 없고 맨날 넘어지고. 근데 어, 미국 가서 제가 운동 스포츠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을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빠졌어요, 이제. <laughs> 그리고 성격은 미국 출국 전엔 되게 좀 소심했어요. 맨날 사전교육 때도 조용히 있고 좀 먼저 안 다가갔는데 다녀와서 꽤나 외향적에 이제 걱정을 잘 안 하는, 불안이에서 기쁨이가 되는 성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출국은 작년 팔월 이십육일에 해서 귀국을 유월 십육일, 저번 주 일요일에 했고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시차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배정도시는 오레곤주 무와이노라는 정말 소도시, 진짜 이천 명밖에 안 살고 다 백인들밖에 없는 소도시로 돼서 당연히 거기는 고등학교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옆마을에 있는 모와와라는 좀 웃긴 도시에 이제 십이 학년으로 재학을 했습니다. 근데 십이 학년은 최고학년인데 왜 그 학년으로 갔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이제 조금 이따가 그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교환학생을 가기 전 목표랑 계기가 사실 저는 없었어요. 제가 사촌 언니 한 명, 오빠 한 명이 옛날에 교환학생을 다녀왔는데 저한테 맨날 추천을 하더라고요. 진아, 너 가면 되게 잘할 것 같아. 너무 좋은 경험일 거야. 했는데 저는 진짜 갈 생각이 없었고, 이천이십이 년 가을에 제 다른 사촌 오빠가 이제 여러분처럼 설명회를 들으러 온다 해가지고 아 그냥 강남 구경이나 해야겠다 하고 따라왔는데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어, 되게 끌리는데 해가지고 저는 교환학생을 가게 됐습니다. 이거 사진 제가 딱 결정했을 때 사진이고요. 저기도 붙어 있어요. 그리고 막상 이제 선택하고 나서도 딱히 목표가 없고 그냥 아 미국 가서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아, 성적 잘 받으면 뭐 그게 끝이지 막 이렇게 좀 두루뭉실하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열정적이었을 때는 오히려 <clears throat> 미국으로 가고 난 후에 이제 아, 내가 꿈도 생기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첫인상은 되게 변수였어요. 제가 좀 불안감이 조금 높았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가야 되는 공항은 포틀랜드라는 정말 작은 공항인데 직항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애틀이라는 좀 큰 공항에 가서 이제 경유를 했어야 된단 말이에요. 저희 학교 영어쌤이 진아 이제 미국 가면 공기가 다를 거야 맡아봐 했는데 고, 비행기 놓칠까 봐 불안해가지고 공항을 뛰어다니느라 그걸 생각을 못하고 막 뛰어다녀가지고 정말 너무 불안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비행기를 놓친 줄 알아가지고 이제 딱 서 있었거든요. 티켓을 재발급 받으러. 근데 승, 그 직원이 와가지고 야, 너 안 놓쳤어. 저로 뛰어가면은 이제 탈 수 있어 해가지고 막 뛰어가가지고 다행히 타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포틀랜드 공항에 도착을 하고 나서도 이제 부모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어디 계셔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직원이 아 밑에 층에 있을 거다 해가지고 밑에 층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더라고요. 근데 알, 근데 나중에 호스트 아빠가 주차하고 좀 늦게 오셔서 제가 공항에서 배회하고 있는 걸 봐서 어 너 진이야? 해서 네 맞아요 해가지고 저희는 만났습니다. 정말 예상대로 흘러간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호스트 가족이랑 집인데요. 어, 제 가족은 호스트 엄마, 호스트 아빠, 그리고 두 명의 호스트 오빠와 네 명의 호스트 언니가 있었어요. 완전 대가족인데, 근데 다섯 명은 성인이라서 세 명은 나가 살고, 이십사, 스물세 살의 호스트 언니 두 명이랑 쌍둥이 호스트 언니 두 명이랑, 그리고 저보다 한 살 많은데 다른 학교에 재학 중인 호스트 오빠, 엄마, 아빠, 저, 그리고 이렇게 일곱 명이 살았고, 호스트 엄마가 수의사셨어요. 그래서 동물, 동물들이 진짜 많았어요, 집에. 여기 다는 없는데 고양이도 있고 말도 세 마리 있고 다, 그 개도 세 마리 있고, 그리고 좀 이건 놀랐던 게 닭을 키우신대요. 근데 한 칠십 마리? 그 정도가 있대요. 그래서 가기 전에 저랑 엄마랑 닭을 키워? <laughs> 요즘도 막 이러면서 갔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귀엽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동물이 많으니까 정원도 진짜 넓었어요. 왜냐면 말을 키우니까 말들이 배회할 수 있어야 되니까 정원도 진짜 넓고, 그래서 집안일도 되게 되게 특이했어요. 막 이렇게 베리, 호스트 엄마가 직접 기르신 거거든요. 베리도 수확하고 막 닭들 모이도 주고 딸기 잡초도 뽑고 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아, 좀 힘든데 했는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한국에서는 돈 주고 하는 거잖아. 막 딸기 체험 이거 돈 주고 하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생소하지만 재밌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로 넘어가 보자면 저는 호스트 가족이랑 되게 진짜 가족처럼 많이 지냈는데요. 호스트 언니가 유타라는 주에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열두 시간 동안 <laughs> 차를 타고 간 적도 있었고, 플로리다랑 조지아로 이제 비행기 타고 가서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가고 호스트 엄마, 오빠도 만나고 해서 진짜 가족처럼 같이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잘 지냈습니다. 그래서 대가족이어서 좋았던 건 정말 한시도 외롭지가 않았어요. 저기 호스트 언니 애기들이 있거든요. 이제 babysitting도 하면서 정말 저는 정말 너무 외롭지가 않아가지고 음 대가족도 좋은 거구나. 나도 동생 더 생기고 싶다 막 이런 <laughs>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한국에서 진짜 외향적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맨날 앉아서 공부하고 책 읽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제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미국 애들 너무 활기차고 외향적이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모두가 스포츠를 하는 거예요. 저는 아 뭐야 스포츠 왜 다 해 생각을 하고 처음에 가을 학기 스포츠를 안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다 하다 보니까 저도 겨울부터는 이제 농구, unified 농구, 그리고 봄에 골프 이렇게 세 개의 스포츠를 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농구는 이제 저는 농구팀을 딱 들었는데 어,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할 줄 몰랐어요. 슛도 할 줄 모르고 드리블도 할 줄 모르고 룰도 몰랐어요. 저도 사실 제가 왜 들었는지 모르겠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딱 들었으니까 이제 삼 일 되는 날에 코치님들이 저한테 매니저로 전향해보는 게 어떠냐 <laughs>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연습이라도 같이 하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연습을 열심히 해서 나중에는 경기에 뛸 수 있을 정도의 실력. 근데 정말 잘 못했어요. 정말 <laughs> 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경기에 이렇게 뛰었습니다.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고요. 친구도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농구팀에 사람이 많, 많았거든요. 그리고 unified 농구는 좀 소-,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제 미국에서 장애인, 농구를 하기에 너무 키가 작거나 과체중인 사람들, 그리고 이제 그들을 돕는 저 같은 사람이 다 같이 농구를 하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저는 전혀 들어본 적이 없었는데 미국에서는 되게 꽤 대중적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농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되게 그게 뜻 깊었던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 주 대회를 나갔는데 그 주 안에서 일 등을 해가지고 금메달을 딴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프는 저희 학교에서 진짜 작은 팀이었어요. 여자가 네 명이고 남자가 열 명이었는데 애들이 막 야, 골프팀이 있어 우리 학교에? 나 그거 몰랐어 하고 오히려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더 작아서 애들끼리 서로 알려주고 야, 이거 골프 이렇게 치면 되는 거야 하고 알려주고 이제 좀 널널했어요. 이제 농구 같은 경우는 연습에 조금이라도 늦으면 막 혼나고 막 운동장 뛰고 이랬는데 골프는 늦든지 말든지 <laughs> 상관을 안 해가지고 저는 골프가 솔직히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스포츠는 저는 진짜 딱 운동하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미국에서는 친구도 사귀기 정말 좋은 수단이고 정말 유대감도 서로 기르고 진짜 그냥 운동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클럽은 저는 아까 책 읽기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북클럽에 들었는데 한 달에 두 번씩 만나서 책 읽고 토의하고 그리고 그 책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화도 보고 이렇게 되게 즐겁게 활동을 했는데 아무래도 책 읽는 <laughs> 클럽이라서 사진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거 하나만 들었는데 되게 미술 클럽, 어, 서로 다양성을 존중하고 봉사활동하는 키 클럽, 학생의 개념인 리더십 등 진짜 엄청나게 많은 클럽이 있고요. 학교 일도 되게 학생들이 맡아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클럽도 정말 좋은 수단인 것 같아요. 만약 교환학생이 되셔서 클럽에 가입하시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거 미국 파티 문화인데요. 미국에는 파티 문화가 진짜 많아요. 막 spring formal, homecoming, prom 등등 종류도 진짜 많은데요. 한국에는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되게 즐겨야겠다고 저는 거의 모든 거에 참가를 했고요. 이제 하는 거는 그냥 드레스 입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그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딱 갔는데 노래를 모르겠는 거예요. 아니, 이게 뭔 노래야? 왜 케이팝 안 틀어줘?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나중에는 아, 나 이거 다 알아. 이거 이제 머릿속에서 다 재생이 돼 해가지고 많이 즐겼습니다. 티켓 값은 대부분 이십 달러? 프롬은 오십 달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저희 학교는 막 엄청 큰 학교는 아니라서 막 비싸진 않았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십이 학년으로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저희 학교는 모든 교환학생이 십이 학년으로 가요. 왜냐면은 이제 나이에 상관없이 십이 학년으로 가는데 그 이유가 저희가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게. 왜냐면 십이 학년이 혜택이 진짜 많거든요. 졸업식도 할 수 있고 시니어 나이트 같은 파티 같은 것도 갈 수 있고. 그래서 십이 학년으로 가되 수업은 저희 나이에 맞는, 저는 십 학년 나이니까 이제 십 학년에 맞는 수업들을 들었어요. 막 English Sophomore A 이런 거 십 학년 수업들을 다 들었는데 이제 되게 재밌었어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제 십이 학년이라서 솔직히 십 학년 수업만 아니고 제가 원하는 걸 다 골라 들을 수 있었어요. 카운슬러랑 말해서 너 이거 듣고 싶어? 그럼 내가 듣게 해줄게 해가지고 이제 Civics라고 십이 학년만 들을 수 있는 미국 법과 정부에 관한 수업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제가 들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미국 학교 공부 생활이 저는 되게 쉬웠어요. 왜냐면은 저는 되게 공부 열심히 하고 과제 제출도 제 시간에 하고 그리고 에세이도 되게 열심히 썼거든요. 근데 미국은 좀 열심히만 하면 그냥 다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성적 우수상 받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되게 좋았던 점은 그냥 저희 나라, 그냥 한국은 과학 이렇게 딱 한 과목이 있잖아요. 근데 미국은 화학, 생물학, 해양생물학 이렇게 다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심도 있게 깊을 수 있고 깊, 깊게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저희는 교과서 위주로 수업을 하는데 거기는 그냥 프린트, 교과서가 없어요. 프린트 위주로 하고 선생님들이 피피티 띄워주고 그리고 실험도 되게 많이 하고 에세이 쓰고 하니까 그냥 단순 암기가 아니고 그냥 머릿속에 저절로 붙어요. 그냥 어, 나 이거 다 이해, 이해되겠는데? 따로 공부 안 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로 시험도 별로 어렵게 안 나와요. 그리고 정말 생소한 과목들이 가끔 있어요. 저희 학교는 photography 수업이라고 카메라를 빌려줘서, 캐논 카메라를 빌려줘서 직접 사진 찍을 수 있는 수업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 세라믹이라고 되게 생소하실 텐데 어, 클레이 같은 걸 직접 만들어서 굽고, 그리고 글레이즈라고 페인트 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 바르고 또 굽고 해가지고 이렇게 도자기 같이 만드는 거거든요. 정말 다양하고 신기한 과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학교, 학교 공부랑 생활이 정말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좋은 점들만 말했지만 당연히 저도 사람이니까 힘든 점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초반에 친구 사귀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면 저는 아까 가을 스포츠를 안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게 그냥 운동이라 생각했지 친구를 사귀는 수단이라고 생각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많이 없었고 제가 다가가는 성격도 아니었으니까 어, 초반에 친구들이랑 점심을 먹는데 친구들이랑 대화도 잘 안 했어요. 솔직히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어요. 좀 다가가지. 그래서 바로 다음 학기부터 아까 농구, 스포츠에 들고 친구들한 제가 아까 공부 잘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야, 이거 답이 뭐야 하고 수학, 수학 시간에도 막 물어보더라고요. 미국 수학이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암산에 다 하고 뭐 놀고 있는데 애들이 야 뭐야 이거 어떻게 풀었어 하면 제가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하면 애들이 야 너 천재다 너 계산기야 막 이러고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수학을 꼭 들으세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막 스몰 토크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되게 인사도 먼저 하고 막 안녕 이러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되게 저는 먼저 다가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되게 한국은 그냥 교실이 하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학기 말이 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다 친구가 돼 있어요. 근데 미국은 교시마다 강의실을 옮겨 다니고 다음 학기는 저희는 모든 과목이 싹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노력하지 않으면 정말 다 친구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잘난 교환학생들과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저희 학교는 어, 스웨덴에서 온 교환학생이랑 독일에서 온 교환학생, 막 다른 학교는 한 학교에 열 명씩 교환학생이 있기도 있다고 했, 하, 있다고 들, 듣기도 했고요. 그리고 재단 같은 데서 같이 여행을 가기도 해요. 교환학생들 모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다른 교환학생들 다 만나고 안녕 이제 인사도 하고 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어, 야 쟤는 영어를 너무 잘하는데 야 쟤 나보다 어리지 않나? 아, 너무 잘하는데 하기도 하고 막 <clears throat> 아니 쟤는 왜 이렇게 친구가 많지? 어, 어째 왜 이렇게 인싸야? 나랑 같은 교환학생 아닌가 하고 좀 비교를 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제 그래서 저는 야 비교하지 말자. 쟤는 나랑 사람 환경이 다른데 사람 나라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인종도 다른데 비교를 해서 뭐해? 이런 식으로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좀 걔네처럼 되기 위해서 영어 공부도 좀 더 열심히 혀를 굴리고 <laughs> 이제 좀 고급스러운 단어도 배우고 친구 사귀기 위해 노력하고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영어 같은 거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영어가 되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영어 실력이. 근데 그러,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단어가 수업 시간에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다 암기하고 이제 친구들이랑 하면 야, 그거 무슨, 무슨 뜻이야? 나도 알려줘 해가지고 외우고 그런 식으로 많이 했고요. 영어 실력에 대해서 가끔 이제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야, 그거 막 어렵지 않아? 말 안 통하지 않아? 하는데 나중에 다 늘게 돼 있어요. 나, 나중에 막 꿈도 영어로 꾸게 되고 농담도 영어로 하고 그러니까 그 부분은 되게 나중에는 다 실력이 향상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한 것과 얻은 것, 잃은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스스로를 좀 믿게 됐어요. 이제 <clears throat> 혼자서 비행기 타고 이제 혼자서 환승하고 혼자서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믿을 게 저밖에 없더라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그리고 정말 강해지는 일 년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잃은 거는 핸드폰 사용 시간을 잃었어요. 이제 핸드폰을 많이 안 하게 돼요. 왜냐면 학교 끝나고 스포츠랑 다 하고 집에 들어오면 진짜 시간이 늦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안일 다 하고 나면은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면 나도 학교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리, 그리고 다 하게 되면 열 시예요. 핸드폰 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핸드폰 시간을 잃어가지고 저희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짜 너무 자랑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불안감도 잃었어요. <clears throat> 이제 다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불안감도 잃게 되고 미국 사람들이 되게 느긋해요. 저는 이걸 몰랐는데 유럽에서 와서 그런가 다들 진짜 느긋하고 과제 제출도 진짜 어, 너, 이건 좀 심한 경우인데 과제 제출이 오월까지였거든요. 근데 유월에 제출을 하는데도 봤어요. 제가 되게 다들 느긋느긋하고 제가 가끔씩 막 불안해하고 있으면 호스트 엄마가 괜찮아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하고 다독여 주셔서 불안감을 잃고 이제 당연스럽게 전부 다 긍정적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얻은 것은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는데 이제 잊을 수 없는 기억들이랑 행복감이랑 친구들이랑 이제 새로운 호스트 가족들 너무 많이 좋은 것들을 얻어가지고 차마 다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살도 찌고 이제 올 때는 가방이 너무너무 무거웠어요. 진짜 제, 그 무게 맞추느라 엄청 버리고 테트리스하고 막 그랬어요. 살도 사 킬로그램나 찌고. <laughs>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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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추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clears throat> 이제 교환학생에 대해서 교환학생이 완벽하게 맞는 사람은 정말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각자 사람 환경이 다른데 어떻게 이제 모르는 가정에 가고 모르는 학교에 가서 잘 맞을 수가 있겠어요. 그치만 그럼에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면 넓은 세상을 경험하게 돼요. 이제 세상이 정말 넓다는 걸 저는 미국 가서 느꼈거든요. 진짜 모르는 사람 만나고 진짜 인종, 새로운 인종들도 만나고 새로운 종교인 사람들도 만나고 너무 이제 와, 세상이 진짜 넓구나, 인생은 짧고 세상은 넓구나, 이걸 정말 많이 체감을 하게 되고요. 많은 것도 정말 많이 배워요. 새로운 문화 이런 것도 배우게 되고 저는 그래서 꿈도 찾고 제 적성도 찾았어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정말 다 생각해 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뭐든지 혼자 하다 보니까 성숙해지고 자신감이 생겨요. 막 내 빨래도 다 내가 혼자 하고 집안일 다 혼자 하고 하다, 보, 하다 보니까 성숙해지게 됩니다. 짐도 혼자 싸고 어. 그리고 되게 자신감이 생겨요. 막 다 혼자 하고 이제 비행기를 다 제가 비행기에 대해서 되게 불안했거든요. 이거 돈 날리는 거 아니야 했는데 비행기 다 혼자 타고 환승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야, 나 비행기도 혼자 탔는데 뭘 못하겠어 하고 이제 돌아와서는 이제 엄마가 가끔 불안해할 때가 있거든요. 오, 오늘 제가 여기 혼자 버스 타고 왔는데 엄마가 진아 너 혼자 버스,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갈 수 있겠어 했는데 제가 엄마 나 미국도 혼자 갔다 왔어. 내가 그런 것도 못하겠어 하고 되게 근거 없는 자신감이 엄청나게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당연한 것은 없다는 걸 알고 모든 것에 감사하게 돼요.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혼자 짐 싸고 혼자 빨래하다 보면 이제 엄마가 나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했는지 느껴지면서 아, 엄마 나도 이제 알겠어 하고 다 모든 것에 정말 감사하게 돼요. 이런 기회를 준 사람들한테도 감사하게 되고 내가 뭘 경험했는지에 대해서도 감사하게 되고 정말 다 감사하게 되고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러한 세 가지 이유, 그리고 사실 좀 더 많아요. 근데 다 종합이, 종합을 해가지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 단점보단 장점이 셀 수 없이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과 더 플러스 좋은 이유들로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의 인생을 책으로 생각을 하자면 그 교환학생 연도는, 교환학생을 보내는 연은 하나의 챕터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그 챕터는 되게 되게 특별한 챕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네, 이런 복합적이고 종합적인 이유들로 저는 추천을 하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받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거에 대해서 조금 가보자면 그 저희 학교는 세 학기제였거든요. 이제 미국이 두 학기제인 학교가 있고 세 학기제인 학교가 있어요. 근데 저희 학교는 이제 십일 months라고 써 있는데 십일월에 기말을 보고 삼월에 기말을 보고 유월에 기말을 봤어요. 그리고 되게 특이하게 한국은 막 수행평가랑 이런 게 다 들어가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냥 숙제, 집에서 숙제하고 이런 게 그냥 다 성적에 포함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말이나 단원평가 같은 것도 당연히 다 보- 봐서 시험에 들어, 그 성적에 들어가는데 이제 homework, 숙제 같은 게 다 들어가가지고 딱히 시기는 없지만 이렇게 그래도 시기를 말씀드린다면 십일월, 삼월, 유월이 저한테는. 아, 제가 음식이 되게 한식 입맛이었거든요. 저 김치 엄청 좋아하고 했는데 그 뭐지? 그래도 최대한 햄버거랑 피자랑 적응하려고 하고 호스트 엄마가 배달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직접 홈메이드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양한 미국 요리를 경험해보면서 맛있다 하고 되게 생각 의외로 멕시칸 음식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저도 되게 의문이었던 게 멕시칸 음식이 한국인 입맛에 되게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어, 왜 멕시칸 음식점이 한국엔 없지 하고 되게 의문을 가졌어요. 그리고 가끔씩 호스트랑 한국 요리를 같이 요리해 먹기도 했어요. 저는 중삼 일 학기 끝나고 갔어요.
아, 중삼 일 학기 된다. 그럼 중삼 이 학기에 복학하는 거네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열일곱 살이에요. 어, 네. 저는 자세, 이거에 대해서는 잘, 자, 잘 모르는데 자퇴 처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다-
중, 중학생은 자퇴는 안 되고 유예로 갔다가
아,
네,
고등학교는 자퇴 처리가 돼야 돼. 의무교육이 아니니까. 근데 중학교는 의무교육이니까 유예로 하시고 이제 그거 이제 아이가 나가고 나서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학교에 가서 좀 처리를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유예로 보통은 잡습니다.
아,
그리고 십 개월 안으로 돌아오니까.
음.
네.
어, 일단 저는 중학교를 안 마치고 갔기 때문에 다시 중학교로 복학을 해서, 네, 중삼으로 복학을 하려고 하고요.
중삼 이 학기가.
네, 중삼 이 학기로 복학을 하려고 하고요. 이제 가능하다면 외고를 가고 싶습니다. 저,